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텃밭 작물들입니다. 오이, 고추, 토마토, 깻잎, 상추, 가지 여러가지 먹을 만큼 적당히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꽃, 나무, 식물을 좋아하는 남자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완전 여름 날씨가 되었습니다. 요즘 낮에는 너무 날씨가 더워서 활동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지금 오이 작물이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전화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칠월달 저희 집 텃밭 모습입니다. 지금 대파가 한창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대파가 어린데 오늘 대파가 필요해 가지고 대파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파를 수확할 때 뿌리 통째로 안 뽑고 밑에 부분 줄기를 자르, 가위로 자릅니다. 그러면 자른 부분, 부분에서 대파가 다시 새싹이 나기, 나기 때문에 일 년에 여러 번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 년 여러 번 수확할 수 있습니다. 깻잎도 지금 한창 있는데 깻잎이 필요해 가지고 지금 따고 있습니다. 딸 때마다 딱딱딱 소리 나는 게 신기하네요. 딱딱 소리가 나네요. 오늘은 삼겹살을 먹기 때문에 깻잎이 필요해 가지고 깻잎을 지금 많이 따고 있습니다. 삼타 먹을 때 깻잎이 좋더라고요. 오늘따라 저희 집 정원 텃밭에 새들이 찾아와 가지고 좀 소리가 많이 내고 있네요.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네요. 새들이. 집에서 적당히 먹을 만큼 지금 여러가지 채소들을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텃밭 작물 중에 저는 오이가 제일 낫더라고요. 오이는 아침 대용으로 아침마다 한 개씩 두 개씩 지금 따먹고 있는데 아침 대용으로 참 좋더라고요. 오이 품종은 세 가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가시 오이하고 배 다다기 오이, 요거는 배 다다기 오이입니다. 저는 배 다다기 오이가 제일 낫더라고요. 조서 오이도 키우고 있습니다. 토마토도 있네요. 토마토는 아직 좀 멀었습니다. 조금 더 있어야 따 먹을 수 있겠습니다. 한 칠월 중순쯤 되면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토마토를 먹을 수 있겠군요. 가지입니다. 가지도 지금 이제 수확할 때가 돼 가지고 요즘 한 개씩 두 개씩 조금씩 수확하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를 자세히 보니까 두세 개 정도 열매가 빨갛게 달려 있더라고요. 한 두세 개 정도 지금 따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간 색깔이 좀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올해 처음으로 세 개 먼저 수확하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입니다. 참 맛있게 보이네요. 한 이 주 뒤에는 토마토를 많이 따먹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토마토가 지금 한창 익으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멀었습니다. 장마철이 되면서 고추가 제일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쪽, 쪽에 발근이 잘해가지고 고추가 지금 많이 달리고 있네요. 고추가 지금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추가 필요해 가지고 고추를 이제 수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추를 한 몇십 개 수확해 가지고 따가지고 저희도 먹고 근처에 지인분한테 고추를 조금씩 나누어, 나누어 줘야 될 것 같네요. 지금 고추를 지금 한 몇십 개 따고 있습니다. 고추가 지금 한창 따는 시기 같아요. 초, 아직까지는 초기인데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가을까지 계속 고추를 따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고추가 많이 달려 있네요. 고추 따는 재미가 좀 있습니다. 고추하고 토마토를 지금 수확을 조금 했습니다. 토마토는 달랑 세 개만 수확했습니다. 고추는 한 몇십 개 정도 수확했고요. 고추는 이웃에 조금씩 나눠 먹으려고 지금 많이 따고 있습니다.
저희 집 텃밭에서 키우고 있는 상추입니다. 적당히 지금 먹을 만큼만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혼자 있어서 너무 많이 있어도 다 못 먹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다 솎아냈습니다. 뽑아냈습니다. 지금은 혼자 먹을 맛이 있을 만큼 조금만 심고 있습니다.